여러분 과연 항해하는 인생인지 아니면 떠돌아다니는 표류하는 인생인지 잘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항해하는 인생의 특징, 지난해보다는 올해가, 올해보다는 내년이 어떻게 되는 사람? 갈수록 좋아지는 사람, 갈수록 좋아지는 가정, 갈수록 좋아지는 교회. 이게 항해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표류하는 인생은요, 이게 뒤죽박죽이에요. 표류하는 인생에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목적지가 불분명합니다. 여러분 불나방 아시죠? 불나방. 눈에 보이는 것들. 깜깜한 밤중에 그 불에 들어가면 타 죽는지도 모르고 불나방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많습니다. 세상 쾌락 쫓아가고 순간에 뭔가 즐거움 쫓아가고, 이게 뭐하는 인생이냐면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고요, 눈에 보이는 것에 끌려다니는, 마치 불나방처럼 우리 인생이 그렇게 매이고 묶이고 살아간 사람, 그렇게 신앙생활한 사람 생각보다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고 이렇게 끌려다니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끊어질지어다. 여러분 목적지가 분명해야 돼요. 두 번째, 표류하는 인생의 특징은 뭐냐면 뭐는 있는데 시계는 있는데 나침반이 없어요. 이런 사람의 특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잘 몰라요. 그 삶에는 늘 공허해요. 제가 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되게 만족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오래 안 가더라고요. 오히려 그것이 더 공허함을 가져오고, 오히려 그 삶에는 더 불안함이 많이 찾아오고, 여러분 그게 우리 인생의 표류하는 특징이라는 거예요. 나침반이 분명하고 목적지가 분명할 때. 열심보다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중심이 중요해요. 열심히 사는 것 되게 중요한데 과연 내 삶의 중심과 뿌리는 어디 있는가? 그것을 명확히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 될 수 있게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생각지 못한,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그의 고백이 오늘 우리가 짧게 읽은 빌립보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잘 녹아져 내려 있어요. 그것은 바로 표대가 분명한 삶을 살고 있어요. 십사 절에도 보니까 뭐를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매일 매순간 목적지가 분명한 우리 좋은나무교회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끝으로 나침반이 분명한 인생을 살았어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나침반이 늘 주님을 향하여 있어요. 그냥 땅에 있지 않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요, 이 땅에 살지만 내가 이 땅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나도 알고 내 가족도 알고 내 가까이 사람들이 알아가요. 여러분 삶에 진정한 변화가 없다면 그게 종교잖아요. 죽은 무덤이잖아요. 감사 프로젝트 올릴 때마다 제 안에요, 하나님을 향한 그 나침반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내가 매일 똑같은 길을 걷는 것 같아도 그곳에 하나님의 변화가 느껴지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호흡이 실제 삶을 통해서 매일매일 간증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